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라인 수업 수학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도덕 시간에 학교에서 이제 학교 등교하는 방법, 준비물 안내, 학교에서 수업하는 방식들 잘 설명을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바라는 것은 이제 내일 학교에 올 때 천천히 걸어오기 바랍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관리 잘 해주길 바래요. 자, 수학 오늘 이제 이렇게 온라인 수업하고 나면 이제 직접 만나서 하게 될 겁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온라인 수학 수업이니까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요 익힘책 5번 문제를 풀었을 거예요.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은 사각형 내각의 합이었죠. 사각형 내각의 합은 얼마입니까? 맞아요. 360도입니다. 어떤 과정으로 360도가 나오는지 우리가 모두 직접 사각형을 그려서 각을 색칠하고 오려서 그 각끼리 모아봤죠. 그래서 결론은 360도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해보니까 사각형의 어떤 사각형이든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360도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자, 5번 문제는 이게 좀 얘들이 여러분이 이제 이걸 완벽하게 이 과정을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이걸 풀 수 있어요. 이게 좀 틀린 친구들이 많을 거야. 자, 선생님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자, 사각형을 그림과 같이 삼각형 4개로 나누었어요. 삼각형 4개로 나누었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할 때는 2개로 나눴는데 이번에 4개로 나눴어. 그럼 4개로 나누면 요 삼각형 하나, 요 삼각형 하나, 요 삼각형 하나, 요 삼각형 하나. 4개의 삼각형이 나와요. 근데 이 남학생은 사각형을 삼각형 4개로 나누었으니까 삼각형이 세각의 합이 180도 곱하기 4. 그러면 180도 곱하기 4 하면 4, 8에 32, 720도야. 이렇게 이 남학생이 이렇게 대답을 했을 겁니다. 720도야. 왜냐하면 이 학생이 이렇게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은 720도가 아니죠. 더 더했단 말이에요. 더 더했다. 무엇을 더 더했는지 그림을 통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쌤이 요 각마다 전부 다 번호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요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자, 쌤이 번호를 다 붙였습니다. 자, 지금 이 남학생이 계산한 거는 1번부터 지금 12번까지, 1번부터 12번까지 각을 전부 다 더한 거죠. 삼각형 4개로 나눴으니까 1번부터 12번까지 각을 전부 다 더한 거야. 그러면 이게 몇 도 나왔어? 720도 나왔지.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거예요. 사각형 4각의 크기 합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하고 요거 두 개 더하고 요거 두 개 더하고 요거 두 개 더하고. 지금 이 안에 있는 4개의 각은 필요 없는데 더했죠. 필요 없는데 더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2번 각을 빼주고 11번 각도 빼줘야 되고 5번 각도 빼야 되고 9번 각도 빼야 돼요. 2번, 5번, 9번, 11번을 빼야 된다고. 근데 이거 각각 몇 도인지 알 수 있어요, 지금? 모르죠? 근데 우리가 이 4개를 합친 건 알 수 있어. 이 4개를 합치면 얼마예요? 맞아요. 360도입니다. 이 4개를 합친 거는 360도야. 그래서 얘가 얘기하잖아. 여기서 안쪽에 필요 없는 2번, 5번, 9번, 11번은 빼야 되니까 전체 1번부터 12번까지 더한 것 중에 안쪽에 있는 2번, 5번, 9번, 11번을 더한 360도는 빼면 360도가 나온다. 그러면은 요것만 바깥에 있는 사각형의 내각의 합만 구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차근차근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번호를 다 붙이면 훨씬 이해하기 편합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2단원 얼마나 알고 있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복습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쭉 한번 2단원에서 배운 거를 하나씩 하나씩 질문을 해볼 테니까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첫 번째. 2단에 하는 거 쭉 볼 거야. <clears throat> 자, 각도기, 각도기 이렇게 생겼었죠.
각도기 이렇게 생겼었어요. 이렇게. 자, 이거 이름 뭐였죠? 이거? 이거 각도기의 중심 맞아요. 이거는 각도기의 밑금. 잘했습니다. 요게 각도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알아봤고, 자, 두 번째, 자, 각도기를 쓰는 방법, 즉 각을 재는 방법이죠. 각을 재는 방법 어떻게 쟀는지 한번 머릿속으로 잠깐 떠올려 보세요. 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로 하는 것도 더 좋아요. 맞아요. 각을 꼭지점에 요 각도기의 중심을 딱 맞춘 다음에 나머지 한 변에다가 요 각도기의 밑금을 맞추고 0을 찾은 다음 타고 올라가는 거죠. 이쪽으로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각을 그리는 순서. 자, 각도기로 각을 그렸어요. 각도기로 각을 그렸다. 어떻게 그렸지? 자, 변이 하나 있다. 자, 50도를 그려보자. 그러면 점을 한 꼭지점을 딱 만듭니다. 그럼 50도. 자, 밑금 중심을 딱 맞추고 밑금을 딱 맞춘 다음에, 자, 50도를 타고 올라갑니다. 자, 0, 10, 20, 30, 40, 50. 자, 50도에다가 점을 딱 찍고, 그 다음에 이 점과 이 점을 딱 연결시켜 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50도가 되겠죠. 자, 네 번째, 예각과 직각, 둔각 구분하는 거예요. 자, 큰 소리로 한번 대답해 봅시다. 직각은 몇 도를 나타내는 거죠? 맞아요. 90도. 예각은 몇 도를 나타내는 거죠? 맞아요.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은 거. 요 안에 있는 모든 각들이 예각입니다. 둔각은 90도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180도보다 작은 각들. 요 안에 있는 각들이 전부 다 둔각이라 해요. 이렇게 구분하는 겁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어리막이.
선생님과 여러분 대결한 거 기억나죠? 몇몇 친구들은 나한테 졌더라. 자, 여섯 번째, 그 다음에 삼각형 세각의 합. 얼마입니까? 맞아요. 180도입니다. 방법이 중요하다 했죠. 삼각형 세각의 구하는 방법, 세각의 합을 구하는 방법. 세 가지가 있었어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첫 번째, 직접 재는 거. 두 번째, 뭐였어요? 그렇지. 오리는 거. 세 번째, 접는 거. 자, 그 다음 사각형 네 각의 합. 합은 얼마다? 맞아요. 360도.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죠. 첫 번째, 직접 잰다. 아, 근데 직접 재니까 정확하지가 않아. 막 1도씩 차이가 나. 그래서 우리는 오려서 쟀죠. 오려서 모았잖아. 오려서 모아고. 그 다음 세 번째 방법이 사각형을, 자, 선생님 한번 잠깐 해볼게. 점 4개를 찍으면 사각형이 나오겠지요. 자, 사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거를 삼각형 두 개로 쪼갰어. 자, 이런 방법도 있다. 그러면 요거 세 개를 더하면 180도고 요걸 세 개를 더하면 180도니까 다 더하면 360도가 된다. 이런 말이었죠. 우리가 이때까지 배운 것들 쌤이 다 적어봤습니다. 하나하나씩 떠올리면은 오늘 마무리 문제를 푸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과제 여러분이 직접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1번. 자, 1번은 각도기를 이용해서 각도를 재라는 거네. 그러면 요 2번 방법 쓰면 되겠다. 자, 주어진 각을 그려보세요. 2번 문제네. 자, 요거 56쪽이네. 56쪽. 56쪽. 주어진 각을 그려보래. 그럼 요거는 3번을 쓰면 되겠고, 각을 보고 예각, 둔각 구분해라. 그럼 요거 4번을 쓰면 되겠고. 야, 좀 딱딱 맞게 잘했네. 각도를 어림해라. 각도를 재어보라. 이거는 5번 방법 쓰면 되겠네.
각도의 합과 차를 구해. 아씨, 이거 <laughs> 미안합니다. 자, 이 중간에 자, 각도의 합과 차도 했지. 아, 미안하다, 미안해. 선생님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늘 실수 많이 합니다. 저도 선생님도. 각도의 합과 차, 더하고 빼고 하는 거. 자, 두 각도의 합과 차를 구해보세요. 자, 요거 5번 풀 때 여러분, 5번 풀 때 각도기 쓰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자, 힌트를 주면 3시는 몇 도일까? 3시, 요 3시는 몇 도일까? 자, 요게 힌트입니다. 요걸 딱 있으면 3시가 몇 도인지 알면 요 1시가 몇 도인지 바로 알 수 있어. 각도기 쓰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자, 6번. 도형판에 만든 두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비교해보세요. 자, 요 비교한 결과를 적으면 됩니다. 자, 오늘 과제는 요 1번부터 6번까지, 1번부터 6번까지 푼 다음에 요거를 잘 보이게 사진을 찍어 가지고 댓글로 올리면 됩니다. 부탁인데 좀 밝은 데서 좀 가까이 해가지고 좀 이게 정면으로 선생님 보는 것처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좀 잘 보이게 찍어주세요. 여러분도 어떻게 찍는 줄 알아요? 여러분도 찍을 때 이렇게 찍으면 이래 이래. 이 찍으면 선생님 보입니까? 또 어떤 친구는 시큼해가 아무것도 안, 어떤 친구 이렇게 찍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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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 멀리 찍어. 선생님이 막 일일이 다 확대해서 봐야 돼. 어떤 친구는 막 이렇게 찍어. 이거 6번 보이지도 않게. 뭐 어려운 건 일부러 가르듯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찍는다고. 자, 요렇게 딱 찍어가지고 잘 보이게 밝은 데서 딱 찍어주세요. 선생님이 한눈에 볼 수 있게. 이런 아이디어도 좋죠. 이렇게 탁 한 페이지 찍고 한 페이지 찍고 사진을 두 개 올리면 되잖아. 그러면 훨씬 더 잘 보일 수도 있고. 마지막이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깔끔하게 찍어 올려주세요. 자, 다시 1번부터 6번까지 풀고 배운 거 복습합니다. 풀고 잘 찍어서 올려주세요. 학교에서 봐요, 내일. 인사 잘하고 나도 인사 잘할게요.